높이 있어서 뭐 이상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 차는 손을 보셔야 돼요.
아.
뭐 나중에 문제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일단은 확인 한번 해드리고 소금 일단 식혀드리고
예, 여기, 예. 예.
아, 이걸, 이걸, 찍, 이걸 찍어야 되겠네.
아, 요거는 사전 가시면 요거 다 장비 있으니까 요거 한번 사장님
세우고. 찍어놓으세요. 아니, 찍어놨다가, 그 내가 거래하는데 찍어, 찍어놨다가. 그래. 어.
아니시면 여기 뭐 여기서 고치셔도 되고요. 어차피 뭐 이분들도 뭐 다 때문에.
여기는 너무 멀어가지고 또
너무 멀어서.
야 차가 퉁퉁 치거나 이런 거는 요 지금 뭐
어, 아, 요거 때문에 그렇다.
노킹
어차피 차는 지금 노킹 노킹 소리 약간 치잖아.
일단 없애드릴게요.
제가 그, 예.
일단 없애드릴게요.
아, 그거 때문에 그러구나. 스- 스피드메이트 제가 거래를 하거든요, 홍천에.
네, 지금 저희가 보면 차가 퉁퉁 치니까 일단 요거 한번 찍어봐 드리는 거예요.
정, 예, 예. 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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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통통 치는 이유가, 통통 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다. 연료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고.
예.
예. 왜냐면 또 저희 거 다시잖아.
고쳐, 고칠 수 있어요.
다시 끄면 또 사람이 이제 몰랐던 부분도 생기면은 CS
고칠 수 있어요.
예, 그렇죠.
하면 이거 얘 따라서 다 그런 줄 알거든요.
예.
그래서 미리 아예 말씀드린 거예요.
근데 이, 이 체크를, 이 체크기를 이걸 가지고 있는 건, 아, 아, 정부,
다 있어요. 정보 요즘, 요즘 정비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으면 정비 안 돼요.
아, 정비 안 되죠.
다 컴퓨터에서 뭐 정보 막 뽑아갖고 하는 건데.
음.
일단은 차 엔진이 조용한 거 아닌가요?
엔진 소리도 많이 소음도 조용해지죠.
예, 처음부터, 처음부터, 처음부터는, 저, 처- 처음에는 약간 땅땅땅땅땅땅 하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.
예, 예. 엔진 소음이나 진동이나 이런 잡소리 같은 거 많이 듣습니다.
그렇죠. 아,
그 매연 같은 경우는 저희 거 다시잖아요. 500km 이상만 길들이기 하신다면 뭐 신경 쓰실 게 없어요. 안 나와요.
아, 안 나와요.
뭐 거리지는 안 붙이면 안 납니다.
아.
일단 여 사장님이 다 지워주시, 아, 실패했네.
아니, 그거는 이제 그 이상 있는 걸 그걸 내가 확인했으니까 사진 찍었으니까 스피드메이트 가서 내가 그 얘기를 할게요.
예, 예, 예.